안녕하세요, 우리 장민호 팬 여러분. 오늘은 사랑과 감동이 가득한 그날, 장민호의 결혼식 이야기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 화려한 조명보다 더 빛났던 것은 바로 가족과 함께한 따뜻한 순간들이었죠. 지금부터 장민호와 가족이 함께 만들어낸 아름다운 사랑의 장면을 함께 만나보세요. 장민호의 결혼식은 단순한 인생의 전환점이 아닌 가족과 함께한 진심 어린 사랑과 감동의 축제였습니다. 항상 장민호를 응원해주신 팬 여러분, 오늘은 그가 인생에서 가장 빛나는 순간을 맞이한 날입니다. 서울의 한 아름다운 예식장에서 열린 이날 결혼식은 장민호의 가족과 가까운 지인들이 함께한 따뜻한 자리였습니다. 장민호는 화사한 미소와 함께 등장했고 그의 곁에는 누구보다 빛나는 신부와 소중한 가족들이 함께했습니다. 부모님과 형제들, 그리고 어릴 적부터 곁을 지켜준 가까운 친지들은 이 순간을 그 누구보다 감격스럽게 바라보았습니다. 장민호의 가족은 그가 어려웠던 시절을 함께 이겨내며 성장해온 여정을 가장 가까이에서 지켜봐 왔습니다. 오늘 이 결혼식은 그 여정의 결실이자 새로운 시작의 축복이었습니다. 가족들은 장민호가 단지 인기 있는 스타가 아니라 따뜻한 아들이자 믿음직한 형제라는 사실에 자부심을 느끼고 있었습니다. 특히 부모님의 눈빛에는 뿌듯함과 벅찬 감동이 담겨 있었고, 장민호 역시 자신의 모든 성공과 오늘의 행복 뒤에는 가족의 무한한 사랑과 지지가 있었음을 누구보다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는 예식 내내 부모님을 향해 진심을 담아 감사 인사를 전했고 그 순간은 결혼식장 전체를 따뜻한 감동으로 물들였습니다. 그리고 이날 장민호의 곁을 지킨 또 하나의 소중한 존재는 바로 그의 아내였습니다. 그녀는 장민호가 인생의 어려움을 극복하고 음악을 통해 더 깊은 감정을 표현할 수 있게 도와준 든든한 동반자였습니다. 신부는 단지 외모만 아름다운 것이 아니라 그의 삶을 더욱 빛나게 해준 존재였습니다. 결혼식에서 두 사람이 손을 맞잡고 서로를 바라보는 장면은 많은 하객들의 가슴을 울렸습니다. 그들의 눈빛은 말하지 않아도 서로에 대한 깊은 존중과 사랑이 느껴졌고, 장민호가 진심으로 신뢰할 수 있는 인생의 동반자를 만났다는 사실을 증명해 주었습니다. 이날 결혼식은 단지 장민호 개인의 기념일이 아니라 그의 가족이 함께 이룬 사랑의 축제이자 모든 이들과 감정을 나누는 소중한 시간이었습니다. 가족, 친구, 팬들이 함께 모여 진심으로 그를 축복하며 따뜻한 포옹과 미소가 넘쳐나는 잊지 못할 하루가 되었습니다.
결혼식의 진정한 빛은 화려한 조명이 아닌 가족과 아내, 마지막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장민호 씨의 따뜻하고 진솔한 이야기를 함께 나눌 수 있어 정말 뜻깊은 시간이었습니다. 앞으로도 장민호 씨의 새로운 이야기들과 감동 가득한 순간들을 담은 영상으로 곧 다시 찾아뵐 예정이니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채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말아주세요. 여러분의 응원과 관심이 큰 힘이 됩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소식과 함께 다시 인사드릴게요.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시고 늘 건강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곧 다시 만나요.